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예레미야 36장 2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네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 같은 말을 많이 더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이번에는 두루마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여 여호야김 왕에게 가서 낭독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야김이 그 낭독하는 말씀을 듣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여호야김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두루마리 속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호야김 왕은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말씀을 칼로 찢어 화롯불에 던져 불태워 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칼로 자르고 불태워 버리는 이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지극히 여호야김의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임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두 번째 두루마리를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두루마리의 내용보다 더욱 구체적인 심판의 내용을 기록하게 하시면서 바벨론 왕에 의해 반드시 유다 땅이 멸망당할 것이고 또한 여호야김은 후계자가 없이 죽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추가로 말씀하십니다. 유다와 여호야김의 심판에 대한 확고한 하나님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솔하게 여긴 여호야김의 최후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런 심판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했던 예레미야와 바룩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감추시고 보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지금은 감옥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계속해서 어려움과 고통스러운 삶이 예상이 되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때가 되면 심판받는 자는 여호야김이 되고 예레미야와 바룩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 삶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해 반응하고 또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찔림이 없고 찔림이 있어도 그 어떤 변화도 일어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여호야김처럼 지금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무감각하고 여전히 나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구원받기 전 죄인의 모습으로 돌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나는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변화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에 있는 삶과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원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내가 말씀을 칼로 베어버리고 내가 말씀을 불로 태워버리고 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대로 칼로 도려내고 불로 태워버리고 내가 원하는 말씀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외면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믿음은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증명됩니다. 반응한 만큼 달라지고 반응한 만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듣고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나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외면하지 않고 나에게 적용하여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으로 반응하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